할렐루야, 화요일 아침입니다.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비록 무덥고 힘든 하루지만은 그러나 언제나 나그네와 같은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하루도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함받는 자들로부터 할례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받는 자들이라. 자, 그러므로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생각을 깊이 하라는 이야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깊은 뜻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원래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지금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보낸 편지지만은 오늘 바로 한국에 있는 대한민국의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강북 성산교회에 속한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도 이방인 도시였고 이방인 그리스도인이었고 우리들도 똑같이 유대인들로부터는 이방인 취급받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깊이 생각하면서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원래 이방인이었습니다. 우리 뭐 지금 세상 밖에 있는 사람을 가리켜서 이방인이라 그렇게 말하지만은 사실 이방인이라는 말은 유대인 중심으로 되어진 단어입니다. 그 유대인 중심으로 볼 때는 그 유대인이 아닌 모든 사람을 전부 이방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들과 조금 피가 섞여 있는 그런 사마리아 사람조차도 완전히 그냥 사람 취급하지 않고 완전히 이방인보다 더 못한 취급을 할 정도로 그들은 순혈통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들만 선민이고 자기들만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자기들만 하나님의 앞에 구원받을 사람이고 그 외 모든 민족들은 희망도 가망도 없는 완전히 버려진 상태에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신분이 바로 이방인이라. 우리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에베소 교인들도 그렇고 오늘 우리 강북 성교에 속한 모든 성도들도 원래 유대인을 기준으로 보면 우리도 버림받은 이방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 손으로는 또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사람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끔 가다가 무할례자, 할례 없는 자들을 가리켜서 굉장한 그런 어, 취급, 인간 취급 이하로 취급했던 거예요. 이 할례 없는 자들에게 어떻게 저떻게 하면서 유대인들 항상 이방인을 말할 때 할례 받지 못한 인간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만 할례를 받아서 아브라함의 정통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식사도 못하고, 이 베드로가 이방인 교회 가서 그렇게 식사하다가 유대주의자들한테 들통나가지고 꾸중들까 싶어가지고 피할 정도로, 그래서 바울에게 막 책망을 받은 일이죠.
그래, 그 정도로 유대인들은 철저한 혈통주의, 철저한 할례 받은 이것을 막 그냥 완전히 트레이드 마크, 하나님의 자녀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할례 받은 것을 그렇게 취급했는데, 우리는 원래 할례 받은 자들에게는 할례 없는 그런 개 같은 그런 이방인이라고 취급했던 것입니다. 다시 이 골리앗하고 싸울 때도 그 바로 할례 받지 않는 이, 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독하니까 큰 격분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어린 나이에 정말로 무장도 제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의분 때문에 나가서 그렇게 싸웠던 것은 바로 할례 없는 그 무할례자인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독한 거기에 격분을 참지 못해서 일어났던 이, 이 다윗의 그 용맹, 그만큼 그들은 할례 받은 것에 대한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을 통해서 더 이상 우리는 할례도 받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것 자체가 할례 중에 할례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우신 은혜를 주신 이방인을 취급받고 할례 없는 자를 취급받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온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친자녀가 되었고 어떤 할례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령의 세례를 받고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정말 감사하고 찬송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이 사실에 대해서 언제나 깊이 생각하면서 감사를 잃지 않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 참으로 우리는 원래 이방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도 큰 소리 치지만 원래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유대인들로서는 우리는 그저 이방인이었고 할례받지 못한 사람으로 취급받고 완전히 버림받은 자처럼 취급받았던 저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할례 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속에 들어갔으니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이 하루도 그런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고 이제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권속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사실을 자긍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꽃들이 아름다워 들길 따라 핀 꽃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네. 맑은 연기를 고운 노래를 온 천지에 널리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꽃들처럼 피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수목이 아름다워 숲속에서 자란 나무 하나님께 감사하네. 곧은 가지를 푸른 희망을 하늘 높이 뻗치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나무처럼 곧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강들이 아름다워 돌무덤과 가시밭길 가로질러 흘러가네. 깊은 바다로 넓은 바다로 쉬지 않고 흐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강물처럼 깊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별들이 아름다워 밤하늘을 수놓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네. 빛이 되어라 어둠 밝혀라 주의 말씀 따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별들처럼 밝게 하소서.